오늘은 신전 먹을 거예요. 이야.
꼭 건강하고, 응.
건강, 맞아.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이제는 다 필요 없고 건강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
건강 깨뜨리지 않고. 맞아. 건강해야 된다. 딴 데를 빠지고 또 못하고.
응, 너무 딱딱하네.
그치?
응. 엄마 신전 아닌데 거기 이름 잘못 찾아봐봐. 왜 그러면 엄마 내가 신전 맛 아니잖아. 신전은 카레 맛이 나거든 분명. 근데 고춧가루 맛이 되게 심하네.
신전이 그래. 고춧가루, 날 고춧가루라는데 맛있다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랬잖아, 엄마가. 신전이야, 얘. 아, 내가 미쳐. 한자 가르쳐줄게.
엄마, 엄마 거기서 나왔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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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차산 아래에서 나왔지.
아차산 아래?
응.
뭔 소리야? 응, 아차.
이름이 신전이 아니라.
아, 아니구나, 참. <laughs> 뭐냐, 거기.
아, 이렇게 웃겨대 엄마. 내가 그때 신전이라고 말했잖아.
아, 나.
엄마가 너무 웃겨대가지고.
아, 잠깐만, 신전 아니지, 거기. <laughs> 뭐지? 할머니? 뭐야?
아, 나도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엄마. 거기 핫도그도 같이 사야 된다니까?
이거 뭐지?
이거 세트 아니야?
아, 세트 아닌가 봐. 나 세트로 알고 샀는데 없네. 세트가 아닌가 봐. 얘가, 어? 6,000원 줬는데? 떡볶이 1인분. 응. 세트 메뉴 아니야? 기본 메뉴야.
그러니까 세트 메뉴로 사라 했잖아 내가.
응. 그거 어디지 먹을까?
아니 신전 아니라니까.
아니, 네가 엄마가 저렴한 거 알고 거기서 사왔잖아. 어쨌든 간에 그쪽에서.
응, 응.
그러니까 이제 떡볶이 하면 아, 그 신전 맛있는 거만 먹어.
음. 아니 엄마 그 말에서 순간적으로
응.
거기에 체인점이니까 그거는 어디든 있잖아. 근데 아, 거기 얘기하는 거구나. 이러면서 아, 몇 번 사 먹으셨나, 드셔보셨나 보네. 이 생각하고 있었어.
그건 뭐야?
그래서 5교시 한 다음에 이제 쉬고 있는데 갑자기 애들한테 카톡이 막 오는 거야.
응, 응, 응,
사진이랑. 근데 얘가 이 말하고 나가버렸다. 쓰라고 했지.
응, 응,
그래가지고 걔 보냈는데 내가 계속 미안하다고.
응, 응, 응.
걔가 막 아마 그게.
오늘 제가 좋아하는 거 잔뜩 사와봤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 제가 좋아하는 거 잔뜩 사오긴 했는데 제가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많이 먹지는 못하는 편이라서 많이 먹고 싶은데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유튜버 중에 막 쯔양이라든가 입 짧은 햇님 같은 분들 보면 되게 부러워요. 먹고 소화를 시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먹는 거잖아요. 솔직히 제 마음은 다 먹고 싶어요. <laughs> 먼저 서브웨이 먹을 거예요. 서브웨이는 터키로 시켰고 터키에 아보카도 추가했고 치즈는 shred했고 빵은 오트밀인가? 했고 그리고 소스는 오일하고 원래는 제가 ranch를 진짜 좋아하는데 ranch 안 하고 sweet onion으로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민트쿠키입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도저히 라면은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육즙팡팡 하나만 먹을게요. 그리고 육즙팡팡이 1+1이라고 해서 GS에서 구매를 해서 집에 와서 영수증을 봤더니 1+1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하나 더 산 거예요. 화가 나지만 뭐 맛있으니까 먹어볼게요. 뜨거워! 와, 진짜 육즙 팡팡이다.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왜 어디까지 튄 거야? 육즙이 진짜 팡팡하네요. 맛있어. 오리지널 소세지를 먹고 싶었는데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어. 이렇게 노란색. 노란색.
점심은 라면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열라면이고 노른자는 따로 이렇게 분리해놨어요. 면에 이렇게 적셔서 먹으면 매운맛도 중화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잘 먹을게요. 예능을 보면서 먹으려 하고 있어요. 뭐 보지?
너는 아빠랑 게임이나 할까? 어디에 가면 뭐가 있을까?
그래요. 네. 아니, 주제가 뭔지.
학교, 학교.
안녕. 지금 수세미 뜨는 거 사가지고 뜨고 있는데 어렵기도 하고 너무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네요. 이 정도 떴어요. 핑크 색깔인데 그래도 많이 떴죠. 계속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했지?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하라는 대로 계속 떠보고 있어요. 짜잔! 이 정도 떴어요. 많이 떴죠? 진짜 하루 종일 계속 이것만 뜬 것 같아요. 여기만 좀 마무리해주면 돼요.
수세미 완성이에요. 엄청 크죠? 대형 수세미. 사용할 수 있을까? 여기다가 이제 눈, 입을 해서 스마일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눈, 코, 입을 만들어줄 거예요. 눈, 코, 입을 만들기 위해서 스마일이니까 이 정도 잡고, 안 보이는데 내 거. 이 정도 잡고. 짜잔! 수세미 완성! 맞나요? 맞나요? 대형 수세미야, 대형 수세미. 귀엽죠? 다시 못할 것 같아요. 수세미, 너 약간 삐뚤어졌어. 너 혼자 해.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 근데 얘는.
당기고 거북목 대장기 목 살짝 뒤로 그쵸, 그쵸, 그쵸. 한 번 더 아래쪽으로. 그쵸. 이때 오른쪽 엉덩이 더 뒤로 빼봐요. 오른쪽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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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시. 여덟, 아홉, 뒤통수 계속 천장 두 개 더. 마지막.